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은 오랜만에 헬스장 가서 운동하는 거 영상 보여드리려고 하고요. 지금 아, 학교 끝나고 왔는데 좋네요 날씨가. 겨울 지금 이월이 다 돼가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보이지는 모르겠는데 짠. 헬스장 가서 그럼 찾아뵙겠습니다. 여기서 다니는 헬스장은 집에서 차 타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리고요. 지금은 이제 같이 운동하러 가는 형 데리러 가서 그 형 픽업 한 다음에 진짜 헬스장 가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자, 안녕하세요.
여러분, 오늘은 가슴 운동을 하겠습니다. 어제 하긴 했는데 오늘 또 할 것 같아요. 내가 너 다음으로 할게. 아, 진짜 돼지 같다.
Max가 삼십이 내려갔어. 나도 이게 max였던 것 같은데.
이백오가.
<laughs> 아저씨, 숭대 아저씨 일어나요.
세 개 한다며.
빠졌어. 땀난다 그냥.
세 개. 두 개 더, 두 개 더, 두 개 더. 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, 하나 더.
아, 나
뭐야?
열여덟, 열여덟.
네, 열일곱, 열일곱 했어.
야, 열일곱이야?
열여섯 개 채울라 그랬더니.
아, 재밌었다. 인클라인.
클라인이나.
덩치 안 맞게 삼십이 점 오만 삼십이 점.
아씨. 아, 이거는 몰몬병이다, 이거.
야, 팔 보면 거의 무슨, 거의 뽀빠이야, 뽀빠이.
아, 이건 너무 비교되잖아.
어?
몇인데? 칠십이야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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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오오오.
여러분 이렇게 가슴 운동도 빡세게 해주셔야 슛 쏠 때 비거리도 늘어요.
와우, 등 근육.
다들 나 마른 줄 알아. 아씨, 멸치 많네.
야야야. 이렇게 하고 flex를 하시겠다. 오십오를 fail하시고 flex 하시겠다. <laughs> 엉덩이 졸라 커 보여. 아니, 어떻게 이게 말라 보였다는 거야. 난 엄청 커 보이는데.
야씨. 예. <laughs> 여러분, 오늘 가슴 운동 끝냈습니다. 어, 이틀 연속으로 해서 좀 짧게 끝냈는데 어, 앞으로 제가 운동 영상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
뭐야 방금 그건.
연출로야 은근히.
응?
연출 존나 해 혼자 아까부터.
뽀빠 이 자식.
난 그게 더 좋아.